더불어민주당이 최근에 검찰의 수사권 박탈을 위한 법안 통과를 추진하겠다라고 발표한 이후에 검사들이 거품을 물면서 집단 반발하기 시작했습니다. 검사들의 입장은 이제 검찰의 수사권 박탈이 형사사법 체계를 붕괴시킬 거다. 아무런 명분이 없이 추진되는 어떤 이런 수사권 박탈은 분명히 대가를 치를 거다. 대가를 치르겠대 협박하고 있는 겁니다. 아니 근데 명분이 왜 없나요? 명분은 늘 있었습니다. 노무현 전 대통령 얘기까지는 하지 않겠습니다. 단순한 예, 아주 간단하고 단순한 예를 몇 가지만 들어보면 별장에서 여성에게 약을 먹이고 강간한 검사장 출신 박근혜 정부의 법무부 차관 김학의, 이 사람은 관련된 동영상이 확보가 되고 공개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검찰이 거듭거듭 무혐의 처분을 하고 이렇게 표현하는 게 맞나? 뭉개기, 봐주기 수사로 제 식구 감싸기를 했죠. 그러니까 끝내 그 해당 관련 사건의 진상규명이나 범죄자 처벌을 할 수가 없게 만들었습니다. 버젓이 동영상에 나오는 얼굴도 못 알아보는데 수사권이 있어서 뭐 하겠습니까? 안 그래요? 그리고 최근에는 검언유착으로 수사를 받던 한동훈 씨, 요 한동훈 검사를 무혐의 처분을 했죠. 심지어 압수수색한 한동훈의 휴대폰을 2년 동안 포렌식도 안 하고 비번을 안 풀고 그냥 무혐의 처분을 했는데 수사권이 이게 필요한 겁니까? 그리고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의 윤석열 일가, 김건희 씨, 그리고 장모 최은순 이런 사람들이 가담해서 수억 원의 부당이익을 거뒀는데 검찰은 수사를 안 하고 있죠. 관련된 주가 조작 선수나 투자자문사 대표, 도이치모터스 회장 이런 공범들은 전부 다 구속 기소가 됐는데 시세 조종으로 개미들 다 죽이고서 10억 원 가까이 수익을 거둬들인 윤석열 일가의 처 김건희나 장모 최은순은 왜 단 한 번도 소환 조사하지 않습니까? 이 정도로 범죄 증거들이 공개가 되고 있는데 구속 수사는커녕 소환 조사도 안 하는 이런 상황에서 벌써 무혐의 처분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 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이따위로 수사를 하고 있는데 수사권이 필요합니까? 그리고 검찰개혁을 주장했었던 조국 전 장관의 딸, 그 사람의 표창장이나 인턴 증명서 이런 것들을 조작됐다 해가지고 압수수색을 100군데 이상을 털어대면서 결국에는 장관 쫓아내고 그 부인 구속시키고 다른 부산대 의전원 입학 취소까지 되고 이런 상황까지 갔는데, 그런데 고발한 지 한참 지난, 고발한 지 오래됐죠. 고발한 지 한참 지난 김건희 씨의 허위 이력이나 허위 경력이나 허위 수상 이력은 왜 수사 안 합니까? 거기에 관련됐었던 학교들, 한림성심대, 서일대, 수원여대, 안양대, 국민대, 대도초등학교, 강남중학교, 영락고등학교, 한국폴리텍대학교, 서울대학교, 코바나 컨텐츠, 한국게임협회 이런데 왜 압수수색 안 합니까? 이런 데는 조국 일가처럼 수사할 때처럼 왜 그렇게 안 하십니까?
뭐 이러니까 수사 기소 분리 얘기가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니, 거품 물면서 집단 반발하기 전에 니들이 제대로 했는지 생각을 해보세요. 거의 뭐 전교 1등 분들이 모여 계신데 거기에 머리가 그렇게 안 돌아가시나 봐. 뭐 상황 파악을 뭐 안 하는 거야? 못 하는 거야? 검사 퇴직하고 변호사 사무실 차린 다음에 전관 비리로 수십억 땡겨야 되는데 그거 못할까 봐 그러는 거 아닙니까? 뭐 사법체계 걱정하는 척 하지 마. 니들 어차피 그런 거 관심 없잖아. 그래서 그따구로 수사하고 있는 거잖아. 그냥 기회주의자라서 그런 거잖아.